평양에 있을 때 그 제2 진료소라고 거기 입원했는데 이제 정찰국에, 정찰총국 되기 전에 정찰국에 목란꽃 중대라는 목란꽃 중대라는 중대가 있었는데 정말 하나같이 키가 크고 하나같이 예쁘고 전 조선 사람이 아니다.
목란꽃?
수혜 씨 정도
빠담 얼굴 하얗고 예, 이런 분들.
수혜 씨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입원을 하고 있었는데 저녁에 산책을 나가서 이렇게 도는데 딱딱 소리가 나요.
왜 강요해요?
보니까 이 아가씨가 젓가락으로 문을 던져서 물에 꼽는 자기 출입문에다 그림을 그려놓고 딱 던지면 그냥 딱 들어가 백인데 부들부들. 그러니까 그게 저걸 왜 하냐? 그랬더니 손 감각이 떨어지지 않게. 그러니까 그 친구들은 한국에 와서 누구를 죽여야 되는데 무기를 못 가지고 들어오니까 숟가락이건 젓가락이건 뭐 쥐어 있는 게 다 무기인 거야. 여기 딱 들어가면 그냥 이게 뚝 들어가는 거죠.
우와.
야, 그런 거 보고 와 진짜 대단하다 정찰총국. 예.
우리나라 정보기관 같은 경우는 뭐 북한 정보기관 워낙 말씀 잘해주셨으니까 크게 세 군데입니다. 방금 말씀하셨던 국정원, 옛날에는 중앙정보부, 안전기획부, 지금 이제 국가정보원, 그리고 나서 군의 기무사, 그다음에 경찰에서는 정보계 형사들.
그렇죠.
정보계가 이제 이런 첩보활동, 저인 방식의 첩보활동을 하는데 국정원이 1961년에 생겼어요. 그러니까 역사가 굉장히 깊죠. 아무래도 국정원의 가장 큰 임무는 북한과 관련된 첩보 활동입니다.
일대 원장이 김종필.
네네네. JP.
그래요. 예.
그래서 이 권력자들에게 항상 국정원장은 굉장히 신임을 받았죠. 왜냐하면 북한을 대상으로만 정보 활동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가끔 역사를 거치면서 변질이 돼서 일반인들, 민간인들 사찰할 때도 많이 쓰였어요.
FBI 후보도 그랬으니까.
맞아요. 그런데 무엇보다도 가장 이제 국정원에서 중요한 건 아무래도 이제 북한과 관련된 첩보입니다.
원칙적으로는 국정원 요원은 화이트와 블랙으로 나눠진 게 맞습니다.
네.
화이트와 블랙으로 나눌 때 화이트라는 건 뭐냐면 공식 가장 정보원이라고 해서 외교관 신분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각 지역의 대사관에 거의 모든 대사관은 30%나 절반 정도는 정보요원이 갑니다. 외교관의 신분으로서. 그렇게 해서 활동하는 사람은 화이트라고 얘기를 하고 블랙은 외교관 신분으로 하는 게 아니라 침투해가지고 학생인 양 아니면 뭐 사업가인 양 해서 활동하는 사람은 블랙이라 얘기를 해요.
네.
예, 어떤 차이가 있냐? 화이트라는 사람은 정보 활동을 하죠. 근데 혹시 정보 활동을 하다가 민감을 하다 걸리면 그래도 괜찮아요. 추방당하면 되니까.
외교관이니까.
외교관이니까 목숨을 위험받진 않습니다.
네네.
근데 블랙들은 걸리면 대부분 잡혀서 목숨 잃는 경우가 꽤 있어요.
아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사형이잖아요.
사형, 웬만하면 사형 당하고 또 국정원 직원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상대 나라가 국정원 직원인지 알거든요. 그래도 본인 국가정보원 직원이라 말을 안 하고 버티죠. 버티다가 사형당해서 지금 국가정보원에 보면 이름 없는 별이라고 있죠. 지금 19개 있거든요. 대부분 블랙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우리나라 정보요원이라고 인정하지 않아요. 인정하면 국가 간에 분쟁이 생기기 때문에 인정 안 하고 그래서 돌아가신 분 모르는 그런 분들이 있죠.
그렇지. 돌아가셔도 아무도 모르는 거네.
그런 분들이 그렇죠.
상관만 알겠네. 직속 상관만.
아, 진짜 그렇게 돌아가신 분이 19명이나 있어요?
19분이 그렇게 원래 52명이었는데 그래도 딱 요원으로 치르자 해가지고 좀 줄어들어서 19명으로 줄었어요.
완전 무간도네. 외교관들한테 북한에서 이런 첩보 활동 시키지 않습니까?
뭐 저는 뭐 한 번 나와서 말씀을 드렸지만 전두환 대통령 암살하려고 쫓아다닌 사람인데 그때는 35호실 대외정보조사부에서 각서 쓰고 시장 찍고 그 일을 했거든요. 그런데 대사관에 조그만 대사관에 나갈 때는 정찰총국에서도 임무를 주고 보위성에서도 임무를 주고 그러니까 임무 내용들이 정확해요. 그러니까 뭐 공항에서 대사관까지 한국 대사관까지 거리를 측정해 달라. 그다음에 요 대사관에 한국 안기부 요원은 누구냐. 근데 북한 사람들이 그런 능력이 없어요. 사회주의 나라니까 친하니까 KGB는 잘 알잖아요. 지금은 FSB로 바꿨는데 중국 안전부 요원들은 우리가 알아요. 그럼 그 사람들한테 부탁을 해요. 저게 남희석이라는 사람이 왔는데 암만 봐도 우리한테 접근해 오는 거 보니까 안기부 같다. 그러면 조금만 기다려. 2, 3일 있다 밥 먹자고 가면 안기부 맞다. 이렇게 알려줘요. 그리고 그러면 우리는 이제 그때부터 우리한테 일이 떨어지는데 뭐 저 사람이 어디 사는 이름이 뭐고 어디 사는지를 알아내라 그러면 제일 쉽게 알아내는 방법이 그 사람을 알잖아요.
네.
차 번호를 알아요. 외교단 번호를 다 아는데 화이트 요원이죠. 대사관에 가서 줄 서 기다리면 그 차가 나오잖아요. 쫓아가는데 두 대를 세워놔요. 한 대가 가다가 어느 순간 한 대는 빠지고 한 대가 쫓아가면 아, 이 사람은 이 아파트에 무슨 곰배구역에 어느 아파트에 산다. 근데 그 층까지는 몰라요. 몇 층 몇 호는 따라가면 위험하니까. 그러면 그거를 보고를 해요. 그러면 거기서 또 다음 임무가 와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이제까지 그랬던 거는 자기네 능력이 따질 때는 FSB나 중국 안전부의 도움을 받아요. 이건 화이트 요원들이 하는 일이에요.
재밌다.
서로 도움 주는구나.
서로 도움을.
아, 진짜 영화다 영화.